네, 부 이거 뭐, 이거 북 이거 북이봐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번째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게 이거 뭐, 지거 뭐, 초록 층에는 뭐가 있나? 어? 초록색이 보여? 보여? 진짜로? 바다 친구들 있어? 여기 초록색에뭐 뭔가? 어 응? 우와, 잘 사네. 야, 원래 바빠 아니지? 아, 네. 애벌레? 애벌레가 있어? 진짜로? 애벌레? 에이? 누구야? 애벌레야? <laughs> 바다고끼야 응, 바닷고끼 응. 응. 진짜네? 어, 진짜? 바닷고끼어디 뭐가 있을까? 인서한테 뭐가 있을까, 진짜로? 바구야 궁금하다. 바닷고끼리야. 노랑색! 노랑색 하얀색이 보 누구야? 하얀색 하얀색이 라네 누구야? 얘소라 맞아. 소. 소. 맞아. 예쁜 라네이층